근데 너무 긴장감이 없으니까 모국을 죽이는 것 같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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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움직이자!
하지마! 하지마!
인정?
하지마!
인정?
아 아니야. 아, 나 왜 죽이는 건데?
너 왜 식물 안 하고 이거 하고?
식물 미션 없잖아 지금. 어, 아, 어, 못 쐈다.
아, 그래?
아, 아 내가 쏘려고 했는데 <laughs> 나 쏘게 해줘. 아니 나 쏘게 해줘. 나한테 한 번만 죽어주면 안 돼? 제발 한 번만. 나 너 한 번도 못 죽여봤단 말이야. 어, 어. 어, 삿대질해 망님.
일반
어, <laughs> 그래? 좋아? 어, 왜 삿대질 하냐고?
여기 안 보이.
에, 그래? 나 짱이야? 고마워.
와, 진짜 바보 같다.
<laughs> 그게 너무해. <laughs>
자, 스페이스가 점프고요. 좌클릭이 잡는 거. 우클릭 눌렀다가 좌클릭하면 던질 수 있고요.
오.
네.
좌클릭 누른 상태에서 좌클릭 한 번 더 누르면 때리기.
어.
어, 저 피달아요, 선생님.
보셨나요?
스태미나를 너무 많이 쓰면 체력이 닳는군요.
네.
어떻게 하는 거지? 미션 하면 되는 건가? 내가 그럼 식물 할게.
컴퓨터 먼저 가야지.
컴퓨터인데 아무것도 안 떠.
어, 누가 하는 거 아니야?
아! 아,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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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다스켓! 다스켓!
모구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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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때림!
금자가 나 죽이려고 해!
모구구 맞아? 모구구 맞아?
나 아니야 왜? 뭔 소리야! 금자가 너 때렸어 진짜 아니야! 아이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진짜 이거 진짜 악독한 애네? 진짜 동료를 동료를 죽이려고 해?
아 진짜 억울해! 나 안 때렸다고 왜 나한테만 그래! 뭐 심심하면 죽이냐?
와 진짜 무섭다 무서워.
이 못된 놈들아! 나 숨만 쉬었는데?
너무 또 어디 갔어?
나 이번엔 진짜 건실히 살 거야. 그러면 모두가 나 범인이라고 의심 안 하겠지? <laughs> 나 열심히 해볼게. 뭐 여기 바로 앞이었잖아.
모구 멈춰!
왜, 왜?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진짜 이번에 진짜 나 죽으면 나
생겼네 진짜.
아니야. 왜, 왜 나 맨날 나만 죽여서 판단하냐고. 와, 개 같은 거야. 나 혼자 다닐 거야. 씨. 어차피 나 믿어주지도 않는 거 혼자 다닐 거야.
나 무서워. 그 위치를 모르.
한결이라고?
한결 제갈금자, 한결 제갈금자.
헤이!
스킨 같이 했잖아! 아니, 뭔 소리라는 거야!
아, 그래?
<laughs>
제가 설명할까요?
어,
아니면은
아, 스킨 같이 했다는데?
근데 음습하게 쳐다봐. 사람 이상 꼴받게.
아 근데 진짜 여기서 제일 수상한 사람 모구구긴 해.
음습한 게 아니라 그냥 쳐다본 건데? 뭔 소리야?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죽여볼까?
아니 아니?
그냥 죽여볼까?
아니 아니 아까도 그랬잖아! 니네 아까도 그랬잖아! 또 그러면 안 되는 거잖아! <laughs> 나한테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 나한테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 이 미친놈들아! 나, 나 진짜 나한테 와서 알려줘! 나 아니란 게임하기 싫어 나. 나 재미없어. 근데 나는 이 인포한테 죽은 거보다 난 사람들한테 죽은 게 더 많은데? 아니 얘가 범인보다 더 많이 죽였어 내가 봤을 때. 아 됐어, 나 그냥 다음 판에 시민이어도 박중력 죽인다. 그냥 짜증나. 쟤가 살아있으면 내가 맨날 죽어. <laughs> 아 그러니까 중력 죽여야 돼 내가 봤을 때.
좀 돌려줘!
일 분밖에 안 남았어. 못 찾으면 절대 안 되죠. 다시 원래 자리.
왜 다 죽은 거야?
네가 죽였잖아 미친놈아! 네가 죽였어 네가!
삼, 이,
와.
다 죽이더니 꼴이 좋아. 아니 너 미친 거 아니야? 내가 아니라고 했잖아!
구구야 원래 이런 게임이야. 너무 너무 열내지 마. 어? 원래 이런 게임이니까.
아니 근데 나한테만 그러고
워, 워, 진정해요.
나, 나 진짜 되기만 해봐. 참. 어, 박중력, 제갈금자 다 내가 다 죽여버릴 거야!
진정해. 진정해.
잠시만! 저리 가라고 해! 하지 마!
진정해.
비켜!
진정해.
이거 왜 시작 안 해? 비몽아 빨리 시작해줘. 게임 빨리 시작해줘.
야,
아니 지금 지금 한 명 더 오기로 해서 잠깐만.
아, 아 그래? 알겠어.
너, 너 근데 이번 판도 죽을 거야 그거야.
기다리지 뭐. 다음 판엔 내가 다 죽일 건데 나는 나 어, 시, 시민이어도 다 죽일 거야 내가.
야 그만하라고.
게임 일 분. 오해하지 말자.
짜증나. 쟤네랑 말 안 해. 쫓아오지 마! 쫓아오지 마!
왜?
아, 알아서 할 거 해! 좀 나한테 관심 좀 주지 말라고! 뒤졌어 진짜. 나 그냥 죽일 거야. 시민이어도 난 진짜 죽일 거야.
I have a gun. You nothing? 아, 왜, 아, 왜, 누가, 왜, 아, 왜, 아, 왜?
나 죽어! 나 죽어! 나, 나의 복수! 복수!
뭐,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하지 마!
먹는 거야?
나 이제 의심하지 마!
알겠어, 알겠어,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나도 한다면 하는 사람이야. 식물하러 가야지.
무관하게?
따라따라따. 안녕하세요.
우와, 안녕하세요. 앞만 봐도 진짜 살인자가 죽었거든?
그러니까 너무 평화로운데 우리?
근데, 근데 너무 긴장감이 없으니까 모국을 죽이는 거 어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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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움직이지 마!
하지마! 하지마!
인정?
하지마!
인정?
아 아니야 아, 나 왜 죽이는 건데? 왜, 왜 나만 괴롭혀? <laughs> 나 아무 잘못도 안 했잖아!
누가 괜찮아!
야, 아니 지들이 죽여놓고! 미친 거 아니야?
몰랐어, 미안해!
아,
아, 근데 이거 일부러 나 이거 시민만 주는 것 같아.
봐봐, 구구야, 내가 이번에 진짜 죽여.
이 쓰레기 같은.
또 시민이야 또.
안녕하세요, 세스코에서 나왔습니다.
그지 같은 게임.
비몽님 반란자다.
무기가 없어, 무기가.
무기 그 저기 오른쪽에 여기 방에 많다던데. 아, 여기가 아닌가?
어디요?
그 뭐 주황색 방에
나 못 본 지 한참 됐어, 비몽.
아, 고맙습니다.
여기?
아!
여기였던 것 같은데? 여기서 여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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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하지 마라!
나 빨간색 필터 보신 분. 아, 구구야 또? 또? 누구한테 죽었어, 구구야? 금자한테 또 죽었어? 저기요.
아.
개못해 개못해.
식물 원장님 출근이요.
무기 무기. 여기 택배 들어가.
무기 무기 무기. 택배 들어봐. 한결아. 아, 의심스러운데?
어, 어, 어? 뭐야?
한결이 의심스러운데?
아, 우리 아까 결이, 결이 죽이기로 했었어.
진짜 마피아면 레전드.
뭐야, 왜 죽었어?
진짜.
얘 왜 죽었어?
한결님, 저희가 택배 가져가겠습니다.
어, 그렇게 됐어.
개웃기네.
아, 개못하죠, 개못하죠.
아, 수준 레전드.
<laughs> 야!
수준 레전드.
어, 구. <laughs> 수준 죽었죠?
어?
개못하죠 개못하죠? 구구한테 죽었죠?
그거 너 왜,
어, 여기 불 들어오는 거 보러 왔어.
너 왜 식물 안 하고 이거 하고 있어?
식물 미션 없잖아 지금. 어, 아, 어, 못 쐈다.
아, 그래?
아, 아, 내가 쏘려고 했는데 <laughs> 나 쏘게 해줘. 아니, 나 쏘게 해줘. 나한테 한 번만 죽어주면 안 돼? 제발 한 번만. 나 너 한 번도 못 죽여봤단 말이야. 나 총 처음 주워왔어 진짜 한 번만. 잘못 눌렀어. 못 죽여봤다.
구구야, 그러면은 내가 내가 비밀로 해줄 테니까, 너 마피아인 거 비밀로 해줄 테니까 나는 살려줘.
아, 응, 응, 알겠다.
열심히 해.
응, 고마워.
택배 넣고 왔어, 택배 넣고 왔어.
모구구 모구구 씨!
왜, 왜 또, 왜 또, 나 왜, 나 왜?
어, 쏘는 거 봤어? 뒤져 그냥.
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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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봤는데? 뭘 봤는데?
야, 야, 일로 와봐. 안 쏠게, 안, 안, 안 쏠게. 아니, 당당하면 멈춰. 아니, 아까 저기서 총소리 났는데 네가 쐈잖아. 여명님 바로 옆에서 나이스 이러고 있는데 네가 죽였잖아.
난 총이 없는데요? 나, 나 금자랑 빨간색에서 필터 갈고 있었는데?
잠시만요.
여긴가?
구구 계속 나랑 택배 넣었는데?
없는데?
아, 여기다, 여기다, 여기.
아니 아니야. 저기서 저기 택배 있는 공간에서 아. 나이스 이러고 했는데 모국어로 소리 들리면서 죽었어, 여명님이.
에? 구구 나랑 씨씨티비 택배 넣었다니까?
어, 그렇게 없었는데?
아니 구구랑 아니 구구랑 나랑 그 택배 넣었어, 씨씨티비에.
아, 진짜 뉴비씨 혼자 자결했나?
뭐야, 마왕님이에요?
택배 상자 들이 세다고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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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뭐야! 왜 왜 택배 왜 택배하고 있는데 왜? 아니!
사람이나 쳐 죽이고 말이야. 어? 뒤질라고. 어?
아니 어떻게 알았지? 나 처음 해봤는데 중력가 너무한 거 아니냐? 안녕하세요?
모구구님, 저 왜 죽이셨죠?
<laughs> 예? 아니 너무 신나 보여가지고 저도 모르게 그냥 아니 기분이 너무 좋아 보이셔가지고 <laughs> 이걸 이기네?
저 왜 죽이셨죠?
미션 개 못하죠? 미션 개 못하죠? 목열인데 졌죠? 목열인데 졌죠? 수준? 네, 수고띠. 고생띠. 재밌었어요.